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elaboration이라고 해서 정교화라는 암기 기법인데 이게 뭐냐면은 안 외우는 거예요. 우리가 사실 조금 엉뚱한 소리인데 암기의 최종적인 경, 경지는 외우지 않는 겁니다.
오. 오.
그 구체적인 대상 자체를 외우는 게 아니라 질문을 외우는 기법이 바로 정교화의 기법입니다.
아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K-CLASS 진행을 맡은 한국일보 한소범 기자입니다. 오늘 K-CLASS 무조건 합격하는 암기의 기술을 쓰신 이윤규 변호사님 모시고 저희가 공부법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 갖고 있는데요. 오늘 이 부에서는 공부하는 사람들이 알아야, 알아야 할 구체적인 공부의 기술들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체적으로 책에서는 이 기술에 대해서 조직화, 이미지화, 맥락화, 정교화라는 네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이 기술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그래서 조직화라는 거, organization이라 그러는데 기억을 덩어리를 좀 지어주는 거예요. 나누는 거예요.
음.
인터넷 홈페이지 같은 거 클릭하면은 어디나 조직도가 나오잖아요.
네.
근데 조직도를 한번 가려가지고 사람 이름만 한번 외워보세요. 아니면 또 조직 부서 이름만 외워보세요. 절대 안 외워져요.
네.
근데 어디 뭐 보도국도 있고 뭐 촬영하는 데도 있을 거고 다 나눠져 있잖아요.
네.
그런 식으로 우리가 상하 관계라든지 묶음을 가지고 파악하는 게 조직화입니다. 이걸 하는 이유는 우리가 뭔가 기억을 받아들이고 처리를 하려면 머릿속으로 자꾸 곱씹어줘야 돼요. 기억은 두세 개밖에 처리를 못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묶으면 묶을수록 자꾸 이렇게 정보를 찰흙처럼 뭉쳐준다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.
어.
근데 이거를 완전히 뭉쳐가지고 아무 색깔이 없이 막 이게 색깔 찰흙 비비면 검정색이 되거든요.
네.
그게 아니라 원래 색깔을 유지를 하면서 하나로 만들어줘야 돼요. 이 정보를 진짜 아무것도 없게 조직화시키는 게 아니라 어떤 구조를 갖고 마치 그물처럼 조금 만들어 나간다.
음. 어.
마인드맵 이런 거 있거든요. 마인드맵. 마인드맵을 좀 만든다는 느낌을 가져주시면 좋겠어요. 하나의 정보를 가지고 내가 머리를 두드려서 자꾸 튀어나오게끔 만드는 연습을 해주고 그 시초가 되는 게 바로 덩어리나 조직을 만들어주는 이게 조직화 organization 기법이고, 두 번째는 우리가 이미지, mental imagery라고 하는데 시각적인 게 정보에 많이 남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반응이 일어나는 게 바로 우리 촉각, 뭐 그다음에 시각, 미각, 이런 청각 이런 것들이에요.
음.
그래서 자꾸 뒷단에 있는 정보를 해석을 통해서 외우는 게 아니라 저 앞쪽으로 끌어당겨주는 거예요. 감각 기억 쪽으로.
음.
그래서 머릿속에 도형의 형태로 자꾸 만드는 습관들, 추상화시켜서 동그라미, 세모, 네모로 바꿔보는 습관을 들이시라고 말씀을 제가 좀 추천을 드립니다.
음. 어.
자꾸 이미지로 바꾸라고 말씀을 드리면 진짜 무슨 사진 찍듯이 이거를 기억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아니에요. 동그라미, 세모, 네모로 바꿔보는 기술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아.
세 번째 맥락화는 context라고 합니다. 이거는 뭐냐면은 어떤 상황 속에서 아 무슨 말을 해야겠다가 튀어나오는 거예요.
네.
사실 우리가 공부하는 모든 텍스트는 하나의 글이거든요. 그 뒤에 숨어있는 맥락을 자꾸 이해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, 그래서 맥락을 파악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작가한테 자꾸 물어봐야 됩니다. 이 글의 저자한테.
이 부분은 왜 밑에 이걸 쓴 거예요? 이 부분은 왜 구성이 이렇게 돼요?
음.
라는 질문을 자꾸 하다 보면은 내가 아, 자연스럽게 나도 이 맥락을 익히게 돼요. 그래서 시험에서도 내가 아, 이 부분의 정보는 여기서 나오는 거였다라는 게 전체가 이제 머릿속에 들어오게 되는 거죠.
어.
그래서 맥락화를 할 수, 하기 쉬운 가장 좋은 방법은 질문하기입니다. 질문하듯이 책을 읽다 보면 좀 공부를 잘하거나 이런 분들 보면은 어, 나는 뭐 궁금한 게 많다든지 질문을 해결하려고 노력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암기 기법상으로 조금 이렇게 녹아 있는 거죠.
아.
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elaboration이라고 해서 정교화라는 암기 기법인데 이게 뭐냐면은 안 외우는 거예요.
아.
우리가 사실 조금 엉뚱한 소리인데 암기의 최종적인 경, 경지는 외우지 않는 겁니다.
음. 오.
그 구체적인 대상 자체를 외우는 게 아니라 질문을 외우는 기법이 바로 정교화의 기법입니다.
아.
내 머릿속에 답은 들어있고 이 답을 끄집어내기 위한 어떤 질문이 적절할까라고 거꾸로 접근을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이제 이 경지까지 올라가려면 elaboration이라는 거는 이 정보의 단위를 쪼개가지고 기존의 내 머릿속에 어디 정보에 해당하는지 한번 찾아보는 거거든요.
음. 음.
별표를 외운다고 할 때 그 별을 통째로 외우는 걸 우리가 기존의 의식적인 암기라고 불렀다고 하면 일반적인 용어로, 근데 이 정교화의 방법은 이해라고 할 수 있어요. 이해. 사실 이해라는 거는 외우지 않는 거거든요. 언제든지 하고 물어보면 툭 튀어나온다는 거잖아요. 내 장기 기억 속에 어떤 정보를 재조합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. 이게 모든 시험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활자로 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활자 감수성을 좀 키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활자 감수성.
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 특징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. 모든 사람의 공통점, 무엇이든 많이 읽었다예요. 읽고 무슨 뜻일지 생각해보고 지식을 분해하고 재조립하는 과정을 많이 거쳐본다는 겁니다. Elaboration 같은 경우는 사실 하여튼 최종적인 정교화는 마지막 단계여서 좀 약간 추상적으로 설명드릴 수밖에 없지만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공부의 가장 기본 단위가 되는 단어, 그리고 단어의 칠십, 팔십 퍼센트를 이루는 한자어를 공부를 열심히 하시라고 제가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저희가 총 네 가지 단계, 조직화, 이미지화, 맥락화, 정교화까지 이 네 가지 단계로 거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기억에 접근하고 암기에 접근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변호사님께 들어봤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잘못 해오고 있었던 공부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